저기도 아주 폭포가 아주 엄청난 폭포가.
어, 은행 냄새.
음. 여기는 꿈마을이네. 꿈마을. 여기도 사진 찍는 사람 너무 많다. 폭포가 위에서 인공폭포인데 엄청 멋있어.
응. 엄청 큰 게 만든다.
어, 엄청나다. 와, 남이섬 백년 하늘폭포, 백년.
엄청 크네.
우와, 멋있다. 올라오세요, 잠깐만. 잠깐 올라오시. 물이 여기까지 뛴다. 엄청나지?
응.
응. 아이고, 오사. 응.
여기 가운데서 여기 여기 여기. 여기서. 오케이 오케이. 됐어 됐어. 여기 봐.
사진 안 찍어도 되겠지? 여기 다 나와버리니까 우리 둘이는 하나만.
어, 그럼.
그래도 여기다 놔두고, 잠깐만.
하나만 하지.
여기 놔두고 좀 돌아다니고, 보이도록. 봐봐.
하나 둘 셋. 야, 너 봉화만 나와 이제. 봉화만 나와. 영준아 너도.
음, 친구들끼리.
어, 하나, 하나 둘 셋. 오케이.
여기 서보자. 여기는 옛날 집 같은 데인데 한번 들어갈까?
아니야, 공간에 들어가지 마.
정석화. 음, 이런 데가 이렇게 노는 데도 있고. 잠깐. 다시.
이렇게 다니다 보면 좋은 것들이 이렇게 많다고 이게 딱 사진에 나와 있어서 우리도 모르는 좋은 것들이 딱 잡혀 있다고.
응.
하나님, 우리가 남이섬을 이렇게 누비고 다니고 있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여기는 한옥 마을인데 엄청 멋있네.
응.
음, 태극기도 있고 사무실이나 커피 마을이나 봐. 여기가 커피도, 여보, 책도 있고.
응.
한번 삑 돌, 돌아보세요. 음, 태극기도 있고. 여보, 우측 만져봐. 뭔지 항아리 엎어놓은 거 위로 올려봐. 항아리 세 개 저기까지 있어. 큰 거. 이쪽 우, 좌측에도 있고.
장소를 못 찾았어, 지금?
음, 여기도 마땅한 데가 없네. 저쪽에 한번 가보자. 여기도 분수대 있네.
응.